직선 도선 주변에서도 뭐가 생깁니까? 자기장이 생겨요. 자기장이 생기는데 지금 이렇게 직선 도선 위에 전류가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흐르고 있고, 보면은 뭐가 동글동글하게 동심원 모양의 철가루가 배열되어 있는 게 보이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 나침반에 파란색 부분이 N극에 해당이 되는데 N극 부분이 이렇게 원의 둘레를 따라 이렇게 배치된 형태가 보일 겁니다. 그죠? 선생님이 자기장의 방향은 뭐라고 그랬어요? 나침반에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전류가 아래에서 위로 흐를 때 자기장은 전류하고 어떻게 생깁니까? 수직으로 생기죠. 그쵸? 전류의 방향하고 수직으로 생기고, 이때 직선 전류의 자기장은 어떻게 구하냐면은 이 앙페르의 법칙이라고 해요. 이 법칙을 손을 이렇게 폈었을 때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전류, 그 다음에 이렇게 감아주는 방향이 자기장입니다. 그러면 얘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렇게 감아주면 무슨 방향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전류 방향하고 어떻게 수직하게 형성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 그림에서 보면 여러분들 원 사이의 간격이 어떻게 됐어요? 점점? 원 사이의 간격이 어떻게 됐어요? 벌어졌죠? 그죠? 자, 이거 자기력선을 그려준 거란 말이에요. 근데 자기력선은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요? 촘촘할수록 더 자기장이 어떻다? 세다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자기력선 사이 간격이 점점 벌어진 걸로 봐서는 어떻게 됩니까? 예, 도선으로부터 거리가 어떨수록 가까울수록 세고 멀수록 자기장의 세기가 약해집니다. 그리고 전류가 만들어주는 자기장이기 때문에 도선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I가 세기가 세면 셀수록 자기장의 세기도 더 커요. 그리고 자기장의 방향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엄지손가락의 전류 감아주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에 해당이 되고, 여기서 보면은 이